안녕하십니까, 인천 남동점 지피바이크입니다. 오늘은 고객님께서 빠른 출고 빠른 배송을 원하셔서 남양주 본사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주 본사에서 에코로 X를 바로 분해를 해서 박스 제거하고 조립해서 검수 완료해 가지고 고객님 집 앞까지 지금 배송하려고 합니다. 예, 박스 개봉해서 조립하면서 영상 짧게 편집해 가지고 이제 보여드릴게요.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보호 카바가 이렇게 다 둘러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분해를 하고 조립을 해야 돼요. 예, 사이즈를 보시면 귀염귀염하죠. 딱 제가 백칠십이 정도 되는데 뭐 하나 둘 정도, 이 정도 크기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고 나시면 핸들 쪽 계기판 조립을 하셔야 되고, 여기 있는 친구가 조립하는 것처럼 이렇게 등받이 쪽 조립을 하셔야 되고, 여기 이제 카바, 요런 카바를 여기다 이렇게 조립하시면 끝나고요. 조립은 끝나고 나머지들 이제 뭐 백밀러 조립하고 타이어 공기압 맞추고 요러면은 조립이 완료가 되고, 나머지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추가로 검수를 한 다음에 이제 완료를 하면 되거든요. 요렇게 작업을 합니다.
괜찮아. 갖다 놓은 거 하나. 아줌마들 좋아하겠다.
어? 피스 어쩌지? 가위 거기. 뭐?
네, 형님 알아서 잘 세팅하겠습니다. 네, 그 아미는 어제 안 그래도 오늘 주시다고. 네.
아, 좋은데?
귀여워.
아니, 가운데 좋아. 좋아. 바람. 아, 바람은 거기다 넣어도 되잖아. 어. 이렇게 해서 조립 검수를 완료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 키, 다른 제품과 동일하게 이런 키가 있고, 여기 이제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고요. 키는 예전 것들이랑 다 동일하고 시계 방향을 돌리면 전원이 켜지는 거고, 이거 리모컨 키가 있어서 리모컨으로만도 이렇게 이제 전원이 켜져요. 지금 햇빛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전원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제 끌 때는 리모컨으로 끌 때는 리모컨으로 이렇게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 여기 핸들 부위 보시면 이렇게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일, 이, 삼 단이 있고요. 드라이브, 전진, 이제 후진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라이트 스위치가 있고 깜빡이 스위치가 이렇게 있고 크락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신기한 게 있어요. 요 이쪽을 보시면 요거 레버를 한번 당기고 뒤에만 해주면 이렇게 이인승으로 변형이 돼요. 그래서 피, 접을 때도 레버해서 요렇게만 해주시면 일 인승으로 바로 작동을 하고, 요건 이제 유아들 이렇게 앉히라고 했는데 거의 뭐 얘는 쓸 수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요렇게 하고, 이제 누군가를 태워야 된다. 그럼 요렇게 해서 제가 앉아보면 요 정도, 뒤에 타도 이렇게 해서 두 명을 충분히 탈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이제 장애인 휠체어나 뭐 의료용 전동 스쿠터 요런 것들은 한 사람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앞뒤로 해서 이제 두 명까지 탑승이 가능하신 거, 그리고 요렇게 해서 넣으면 여기 많은 물건은 아니지만 이렇게 조그마한 적재를 할 수 있고, 이 앞에도 적재할 수 있는 바구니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얘네들 자, 전동 휠체어 마냥 얘네들도 전자 브레이크가 다 달려 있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여기 이제 전자 브레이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잠김으로 해 놓으면 앞뒤로 이렇게 움직이지가 않고, 해지를 해버리면 이제 전자 브레이크가 해지가 돼서 앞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얘가 오르막이나 내리막이나 미, 악셀을 안 당겼을 때 이제 밀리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애고, 천천히 가다가 악셀을 놔뒀을 때도 얘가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그러한 장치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손 브레이크가 있고요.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브레이크가 있고, 발로 밟을 수 있는 브레이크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어르신들은 이제 힘이 저희처럼 이렇게 좋지 못하니까 어떻게 하냐, 발이랑 손이랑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있어요. 저속에서 악셀을 놔두면 자동으로 쓰지만, 그래도 탄력을 받아서 이렇게 주행하거나 이제 내리막이 심하거나 오르막이 심하면 약간 밀릴 수가 있어요. 주행 중에는. 그러실 때 브레이크를 앞뒤로 이렇게 밟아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안전하게 쓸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하고, 이제 악셀레다 가는 악셀레다인데 얘는 이제 오토바이처럼 이렇게 당겨서 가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당겨서 가는 방식인데 어르신들이 조금 불편해 하세요. 근데 얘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단수를 조정할 수 있고, 이렇게 단수를 조정할 수 있고, 이, 얘를 겁먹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당기면 이게 슬금슬금 앞으로 천천히 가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검지 스로틀이나 이제 이렇게 원형으로 생긴 거 당기는 방식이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원래 저속 스쿠터기 때문에 당긴다 해서 확 나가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짐도 실을 수 있고 두 명까지 탑승이 가능한 요러한 제품이 있습니다. 이거 어르신들한테 이제 인기가 많은 그런 제품이에요.
본사에 와보니까 요렇게 언덕 테스트 하는 데가 있네요. 그래서 어르신께 배송하기 전에 요거 한번 해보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가서 주행하다가 악셀을 놔두면, 아, 이 쓰네요. 이 경사가 상당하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다시 출발하면 다시 요렇게 가다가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보고, 어, 괜찮은데요? 다시 여기서 거꾸로 올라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다가 서보고, 이렇게 해서 서보고 다시 올라가 보고. 아, 좋네, 좋네. 그래서 내리막 좋습니다. 어르신, 저희가 설명을 드리면 저기 봐보세요. 저기 카메라 찍고 있죠. 음. 찍는 게 왜 찍냐면 내가 설명 드렸는데 조작 방법을 잘 몰라. 그러면 저희가 저걸 찍은 거 편집해서 어르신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그거 보고 아, 이건 이랬구나 라고 한 번 더 되짚어 보시면 되고, 만약에 그래도 모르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돼.
예.
그러면 제가 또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요. 그러면 그렇고 제가 요 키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오토바이나 차처럼 열쇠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요. 얘는 그렇게 쓰시면 되고, 요 키는 요거 리모컨 보시면 여기 동그란 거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종 모양이 있고 번개 표시 있고, 이게 자동차 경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동그란 거 보면 열쇠 잠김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보면 얘를 이렇게 누르면 쪽 소리 나잖아요. 그러면 얘가 경보기가 작동한 거야. 얘가 울죠. 그러면 이렇게 해지, 해지 버튼 눌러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가 이제 스마트키, 스마트키,
아니, 근데 설명서가 따로, 아,
저희가 지금 설명 다 드리고, 설명서도 드리고, 그리고 편집해서 이거 영상도 드리고, 그리고 모르시면 저희한테 다시 전화 주시면 돼요.
예, 예.
그래도 여기서 아셔야 되니까 제가 설명 드리는 거야. 그럼 이 번개 표시 있죠? 요거를 한 번, 두 번 누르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요. 그러면 이거 어르신 주머니에 놓고도 운행이 가능하신 거예요. 그리고 요 끄는 거는 요렇게 요거 있죠?
음,
요거 요렇게 누르면 꺼져.
아, 작은 거는,
예, 예, 예. 작은 걸 누르면 꺼지고, 제가 또 설명 드릴게요. 그렇게만 꺼지고, 얘는 꽂아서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돌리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요.
예.
그리고 여기 핸들 보시면 일 단, 이 단, 삼 단 있잖아요. 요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 그러면은 처음에는 익숙치 않으니까 일 단만 놔두고 쓰시다가 내가 안 익숙해졌다 그러면 하나씩 요렇게 올려가면서 쓰시면 돼요. 처음에는 일 단만 놔두고 쓰시고,
일단은 놔두고, 오늘,
예, 예, 일 단 놔두고, 어, 예, 익숙해지면은 요렇게 한 단씩 요렇게 올려서 쓰세요.
그러니까 여기 속도 내는 말이구만.
예, 속도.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왼쪽에 D 써 있고 오른쪽에 R 써 있잖아요.
예.
이렇게 지금 D로 이렇게 스위치가 되어 있고 소리가 안 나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전진.
예.
그리고 R을 하면 이렇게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은 뒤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내가 이걸 키를 켰는데 소리가 나. 그러면 아, 이거 뒤로 가는 거구나 라고 인식을 하고 계시면 돼. 그러니까 전진, 이렇게 소리 나면 후진, 요거는 그거예요. 그리고 얘는 라이트, 앞에 라이트, 여기 라이트 켜고 끄고 요렇게, 예, 켜고 끄고.
밝지 않네.
저녁 되면 꽤 쓸만 하세요. 지금 낮이라 그렇고, 근데 안전상 그냥 요렇게 켜놓고 다니세요. 이렇게 안전상 켜놓고 다니시고, 얘는 깜빡이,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요렇게. 얘는 크락션, 요렇게. 요거에 이제 요 부분의 조작 방법이 다고요. 그리고 제가 추가로 또 설명드릴 거예요. 궁금하시면. 요거 브레이크 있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쓰시냐면, 내가 이제 이거 주차할 때, 예, 주차 브레이크.
예.
그러면 발이랑 손이랑 같이 요렇게 잡아주세요.
아, 이거 브레이크.
예, 예, 브레이크. 손 브레이크, 발 브레이크. 요거 하나만 해도 쓸 수 있고, 요거 하나만 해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완력이 세니까 요걸 같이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같이 잡아주시면 브레이크 잡는데 훨씬 수월하세요.
어,
그리고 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누르는 거 있죠? 여기.
예, 예.
요거는 뭐냐면 요렇게 해서 잡아주고 요걸 누른 상태에서 얘를 놔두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브레이크가 걸린 거야. 주차 브레이크, 우리 사이드 주차 브레이크 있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걸린 거예요.
아, 이렇게, 예.
그러면 얘를 풀어야 되잖아. 예, 얘를 풀어야 되는 건 뭐냐면 다시 한번 이렇게 잡아주시면 풀려. 지가 잠글 때는 잡아서 이렇게 눌러서 누른 상태에서 이 손발을 놔두고, 이걸 풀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그러면 여기 조작 방법은 다 끝났어요. 그러면 뭐가 있냐면 여기 또 두 명 탈 수 있잖아요. 얘네들은. 그러면 요거 요렇게 요렇게 제끼죠. 봐보세요. 요렇게 제끼고 얘를 그냥 뒤로 밀면 돼. 그러면 여기 안장이 나와. 그러면 뒤에 사람도 태울 수 있어요. 그럼 얘를 또 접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했죠. 요 앞부분을 요렇게 요렇게 하면 지가 들어가. 뺄 때는 그냥 요렇게 해서 빼면 되고, 넣을 때는 요렇게 눌러버리면 돼. 그러면 요렇게 잠그면 이제 잠긴 거예요. 그냥.
그리고 여기 짐 실을 수 있고, 이 앞에 짐을 실을 수 있고, 이제 얘는 쓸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쓸 일이 거의 없는데, 접을 때 여기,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거야. 이렇게 하면 피는 건 그냥 피고,
이 안으로 들어가진 않아?
예, 얘는 이렇게 접어 놓는 애고, 정 필요가 없으면 요거 풀러서 뜯어버리면 돼. 예. 그래서 요게 단데, 이제 어르신이 키를 받으시고 저희가 여기서 봐드릴 테니까 일단은 요 차 없는 데로 갈게요. 제가 요 차 없는 데로 가서 어르신이 여기서 한번 타보셔요. 그러면 제가 옆에서 위험하다 싶으면은 잡아 드릴 테니까 여기서 이제 올라타 보세요.
이게,
예. 키를, 예, 잠겨 있는 요 키를 꽂으시고, 예, 됐어요.
이게 잠겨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소리가 안 나면은 전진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당기냐면 천천히 이렇게 당겨 보세요. 요게 제대로 잡으시고, 예. 그리고 내가 나가는데 당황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내가 이렇게 당겨서 가는데 어 당황해. 그럼 그냥 이렇게 놔두시면 돼. 그러면 한번 가보세요. 당겨서, 예, 천천히 당겨 보세요. 걔를. 그죠? 놔두면 브레이크가 서버려요. 그냥 악셀 당기고 가다가 이렇게 가죠. 천천히 가죠.
음,
놔둬보세요. 악셀을. 악셀에다 놔둬. 그 브레이크가 잡혀요. 이게 잡히잖아요. 이렇게.
음,
예, 이게 이제 어르신들 타게끔 해서 이거 악셀을 놔두면 브레이크가 잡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검지로 안 당겨도 그런 장치가 다 있어요. 그리고 어르신 예전에 오토바이 타보셨잖아요. 그렇듯이 악셀 당겨서 가다가 내가 서야 되면 브레이크 잡는 연습을 하셔요. 브레이크 잡을 때 힘들죠? 잡는 게 발 같이 밟으세요. 발 같이 밟으면, 예, 훨씬 수월해. 예. 근데 이렇게 천천히 가고 쓰고 할 때는 악셀만 놔둬도 서요. 운행 한번 해보시면 제 말대로 요거 천천히 당겨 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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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그렇죠. 천천히 당겨, 예. 브레이크 잡으면 서요. 네, 천천히. 예.
브레이크 잡으니까 쓰시는 거고, 예. 브레이크를 안 잡아도 악셀레다를 놔두면 일로 가야죠, 일로.
예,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빠지면 돼요.
어, 어디로 가야? 그러면은 가볼게요. 이렇게 천천히 타주시면 돼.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요.
예, 예, 예. 거기.
예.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위에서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아, 이게,
예. 어느 쪽으로? 일로?
여기 가야겠네.
일로?
예, 여기에서 가요.
예, 일로. 일로에서 일로요?
아니, 저쪽.
일로?
예.
얘가 빨리도 갈 수 있어요.
예.
예, 빨리도 갈 수 있는데 이렇게 빠르죠? 이렇게 빨리도 갈 수 있어요. 이렇게.
엔진이 빨리 나가는구나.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빨리 가면 위험하니까 일 단만, 일 단만 해놓고 이렇게 천천히 다니시면 돼요.
예,
그러면 그게 훨씬 안전하세요. 여기서 일로 가요?
예. 예.
예. 그래도 뒤에 타셨어도 불편하지 않으시죠?
아니, 멀찍한데,
예. 여기서 끝에까지.
저 끝에까지 가야 돼.
어르신, 그러면 여기 차도 없고 하니까 어르신이 한번 운전해서 한번 가볼게요. 저희가 위험할 것 같으면 이렇게 봐드릴게요. 그러니까 천천히 한번 가보세요. 예. 예, 그렇게, 그렇게 운전하시면 돼요. 그러면 잘하시네. 처음에는 속도 내지 마시고 요렇게만 운전하세요.
예, 예, 예.
어르신, 여기서 서야 되면 여기 장애물이 있어. 그럼 서야 되면 악셀을 딱 놔둬버려요. 예, 아니, 예, 그렇죠. 그렇게 쓰셔도 되고 악셀을 놔도 되고. 한번 가보세요. 가시고 서야 돼. 그러면 악셀 놔버려요. 예, 잠깐만. 이거 잠겨 있어. 예, 잠겨 있어요. 놔두면 서요. 예, 브레이크 잡, 가고 브레이크 잡고 서야 돼. 그러면 브레이크를 한번 잡아보시고. 예, 그렇죠. 그렇게 여, 요거 연습을 좀 하세요. 어르신들 타기는 참 좋아요.
여기 아파트에
요 아파트 일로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일로 가보세요. 저희가 봐드릴게요. 근데 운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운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예,
타시는 거 보면. 요거 땡기는 것도 어렵지 않죠?
예.
예.
그냥 이걸로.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가고 서고 이렇게.